안녕하세요. 세금 킬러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여러분, 어제는 한글날이었는데 어떻게 연휴 3일 잘 지내셨나요? 저도 잘 지냈습니다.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추수를 해야 될 게 좀 막판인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 먹거리를 마련하는 정도인데 어제는 저희가 이제 주말 농장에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뻑적지근합니다. 여러분 괜찮으십니까? <laughs> 화요일인데 월요일 같은 화요일이죠. 뭐 어떻게 우리가 삶을 이제 영위하려 그러면은 이제 경제적인 활동도 해야 되고 좀 솔직히 좀 힘들지만 하루하루 잘 견뎌내야 되잖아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될 내용이 없을까 이렇게 보다가 최근에 대법원 판례가 나온 게 있어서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텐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페이닥터 월급 많잖아요. 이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전문직이다 보니까 고소득 전문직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분들을 이제 고용하시는 그 사업주 입장에서는 되도록이면 퇴직금을 주고 싶지 않잖아요. 이러한 퇴직금 부분을 갖고 이 페이닥터가 최근에 그 이제 사업주하고 이제 첨예하게 대립됐던 그런 사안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바꾸어서 잠깐 이제 보면은요. 제목은 월급받는 페이닥터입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이제 사실관계를 한번 좀 보시면은요. 의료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을 운영을 하며 근로자죠. 상시 근로자 6명이 일하는 의원을 운영한 A씨입니다. 자, 피고 A씨는 2017년 8월부터 2019년 7월까지 근무한 원고 페이닥터 B씨의 퇴직금 1,400만 원을 지급하지 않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피고 A씨는 원고 A씨, 즉 페이닥터죠. 우리가 원고 피고 이제 생략하겠습니다. 자, A씨는 사업주를 하고 B씨는 페이닥터라고 할게요. 자, 사업주는 페이닥터에게 1년간 위탁받은 진료 업무를 이행을 하면 그 대가로 매달 고정금 600만 원에 인센티브 135만 원은 현금으로 별도로 지급하는 약정계약을 했고요. 계약서에는 뭐라고 명시가 되어 있냐면은 페이닥터 B씨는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노동관계법과 관련한 부당한 청구를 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페이닥터 B씨인 경우에는요, 이 의원에서 유일한 의사였고 이제 진료실에서 평일과 토요일까지 근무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업주 A씨는 B씨 같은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페이닥터 B씨에게는 퇴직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고, 이러한 퇴직금을 지급하지 아니한 그 미지급에 대한 그런 이제 고의성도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형사와 관련된 그런 이제 이런 책임을 좀 많이 회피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요, 1심에서는 사업주 A씨에게 유죄를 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항소심의 2심은 1심을 뒤집었어요. 위탁진료 계약서를 근거로 B씨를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보지 않은 데서 기인합니다. 2심 재판부는요, 의원에는 취업 규칙이라든가 복무 규정이 마련되어 있지 않았고 페이닥터 B씨는 어떠한 지시나 감독을 받은 사실이 없다며 사업주 A씨는 페이닥터 B씨가 진료 업무를 적절히 수행하지 않을 경우 계약 해지라든가 손해배상 청구만을 행사할 수 있을 뿐 징계할 수가 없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한 B씨 페이닥터가 이제 휴가를 갔을 때 대체 의사가 투입이 돼서 진료한 것도 당해 2심에서 1심을 뒤집은 근거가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심, 2심 여기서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 뭐 있으신 분들이니까 A씨도 그렇고 B씨도 그렇고 어차피 우리가 한 번 내려치면 이제 3판이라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대법원은 또 재밌어요, 여러분. 2심, 원심을 또 뒤집었어요. 참 재밌는 사안입니다. 대법원은 뭐라고 했냐 그러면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지는 계약 형식이 우리가 고용계약인지 도급계약인지 보다는 그 실질에 비추어서 근로자가 사업장에 당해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근로를 제공했느냐 안 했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판단해야 한다라고 전제를 했습니다. 이어서 계약의 형식이 위탁진료 계약이라 하더라도 위에 이 사안인 경우 위탁진료 계약이었잖아요. 그 계약 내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페이닥터인 B씨가 정해진 시간 동안 진료 업무를 수행을 하고 피고인 A씨 사업주는 페이닥터 B씨에게 그 대가를 고정적으로 지급하는 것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한 대법원은요, 페이닥터 B씨가 매월 근로의 대가로 임금을 받았으며 근무 장소, 시간이 제한되어 있고, 당연하죠. 의원에서 근무를 했고, 자, 근무 장소가 의원이었고 집무실이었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오전 뭐 9시나 10시부터 오후 뭐 6시, 7시까지 하잖아요. 이렇게 진료 실적 이제 진료를 했고 이제 진료 실적을 사업주인 A씨에게 보고한 점에 비추어 가지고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사용자인 A씨에게 근로를 제공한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 해당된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즉 제한된 장소, 제한된 근무 시간, 진료 실제, 진료 보고 의무, 그리고 종속적인 근로관계. 자, 여러분 근로기준법상에 다 근로자로 보는 속성이잖아요. 자, B씨가 업무를 수행을 하면서 A씨로부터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그런 지휘나 감독을 받진 않았지만 당연하죠. 뭐 의사 선생님인데 뭐 이런 감독 받겠어요? 그렇게 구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왜냐 그러면 전문 직종인 그 의사 선생님이 어떤 판단이라든가 그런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그런 업무나 이런 거는 이제 페이닥터인 그분이 알아서 하시겠죠. 뭐 이제 받지는 않았지만 대법원은요, 이는 의사의 진료 업무 특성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근로자성을 판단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준이 될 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읽었을 때 여러분 들었을 때 어때요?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솔직히. <laughs> 이 판례가요, 뭐 1심은 이겼고 항소심인 2심에서는 뒤집어졌고, 그리고 3심 대법원 판례에서는 대법원에서는 이제 다시 2심을 뒤집은 사안인데, 이 판결의 내용 요즘 그래요. 근로자성을 계약의 형식이라든가 이제 그러한 것에는 형식에 너무 얽매여서 보지 말고 실질에 따라서 판단하라는 겁니다. 이 실질에 따라서 판단하는 것, 근로자의 이런 종속적인 관계, 그렇죠. 이러한 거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판례 되게 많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솔직히 뭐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 뭐 그렇잖아요. 솔직히 아깝지 않습니까? 우리가 4대 보험만 해도 20%가 넘잖아요. 이제 사업주가 부담을 하는 거, 근로자가 부담을 하는 것까지 합쳤을 때 20%가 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준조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담이 상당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금보다 더 무서운 게 4대 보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3.3을 많이 <laughs> 이제 적용을 하는데, 되도록이면 아유, 좀 정상적으로 가는 게 맞긴 맞죠. 하지만 워낙 부담이 많이 되고 요즘 또 경기도 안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4대 보험 내지 않는 방법이 없을까 없을까 그러면서 이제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업주 스스로가 몸으로 많이 때우시잖아요. 이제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 사업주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야간에는 뭐 대리기사를 하신다든가 아니면은 요즘 뭐 라이더 있잖아요. 배달 대행을 하시다든가 이렇게 하시면서 그분들이 이제 직원의 그분들의 사업장에 소속된 직원의 월급을 마련을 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신데, 오늘은 뭐 일단 이런 근로자를 어디까지 보느냐. 중요한 거는 도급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더라도 이러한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그 근로자들이 근무하는 근로 장소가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근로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관계를 보다 실질에 의해서 정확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로자로 본다는 그 점에 주안점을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착잡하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뭐 여러분이나 저나 뭐 사업을 하는 뭐 사람들이라 그러면은 이 법이랑은 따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좀 <laughs> 할 말이 없네요. 뭐 어찌됐든 우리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최근에 나온 내용입니다. 월급받는 페이닥터, 닥터 <laughs> 요즘 아주 핫한 고소득 전문 직종이고, 그래서 이제 의료 그 의학 쪽, 의대 쪽으로 굉장히 편중되는 그런 사안도 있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자의 직종보다도 굉장히 이 월급이라든가 이 급여 체계가 높고, 그리고 벌어들인 수입이 높다 보니까 굉장히 핫한 이슈인 그런 직군입니다. 페이닥터 그리고 <laughs> 근로자, 요 두 가지 사안입니다. 요 사안에 대해서 여러분 저와 함께 최근에 나온 이제 대법원 판례 내용입니다. 간단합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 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